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라즈비안의 기본 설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라즈비안은 어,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윈도우 오에스처럼 오에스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설정을 해야 되는 부분을 뭐 다 알아보려면 사실은 뭐 어마어마한 책 한 권이 나올 정도로 어마어마한 내용이 있겠죠. 오에스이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윈도우를 사용을 할 때 윈도우의 모든 기능을 다 알고 쓰는 건 아니죠. 윈도우를 기본을 바탕으로 해서 기본적인 설정, 네트워크 설정이라든가 뭐 등등의 어, 설정만 하고 그 위에다가 내가 필요한 어, 오피스라든가 뭐 포토샵이라든가 일러스트레이터라든가 그런 프로그램을 어, 설치를 해서 그 프로그램의 또 사용법을 익히고 하곤 합니다. 자, 라즈비안도 마찬가지입니다. 라즈비안의 모든 기능, 오에스의 모든 기능을 내가 알 필요는 없고요. 특별한 기능만 알면 되는데, 라즈비안은 주로 어, 그 리눅스이기 때문에 리눅스는 주로 서버로 많이 이용됩니다. 그래서 서버로 이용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기능, 뭐 원격 접속을 한다든가, 다음에 원격 접속을 할 때 우리가 PuTTY라는 걸 이용했었는데요. PuTTY는 어, 그 좀 지유아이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좀 불편한 점이 있죠. 그래서 지유아이 환경을 지원하는 브이엔씨라는 걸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오에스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 윈도우는 친절하게 어, 윈도우 업데이트라는 게 자동으로 설정을 해놓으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곤 하지만 어, 리눅스는 그렇게 친절하지는 좀 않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을 어떻게 하면 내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지 등등에 대해서 어, 알아보고요. 삼 강에서 그렇게 알아보고 사 강에서 나머지 기본 설정 방법에 대해서도 몇 가지 더 추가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알아볼 내용은 PuTTY를 이용한 무선 원격 접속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거는 지난 시간에 이미 우리가 좀 어, 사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어, 좀 알아보고 PuTTY를 이용해서 에스에스에이치 방식으로 접속을 커넥션을 했는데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브이엔씨를 이용한 지유아이 환경 접속. PuTTY를 이용하면 텍스트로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이 있었죠. 그래서 지유아이를 이용해 환경으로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어, 해상도 변경하는 방법, 그 다음에 시스템, 어, 라즈비안 오에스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PuTTY를 이용한 무선 원격 접속입니다. 자, 윈도우, 우리가 주로 쓰는 게 손이 그 편한 게, 우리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오에스가 윈도우죠. 그래서 어, 라즈비안 같은 리눅스를 사용을 하더라도 리눅스에서 자체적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어, 보통 서버로 이용되는 리눅스 환경에서 서버에 바로 붙어서 어, 잡, 접, 접속을 해서 아, 저기 그 로컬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는 드물고요. 서버는 원격지에 있고 그 원격지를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윈도우에서 접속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이때 PuTTY라는 프로그램을 많이 쓰는데요. 에스에스에이치를 지원하는 방식의 그 통신 방법에서 사용되는 툴입니다. 자, PuTTY가 무엇인지 잠깐만, 아, 저기 에스에스에이치가 무엇인지 잠깐만 뭐 구글링을 해서 살펴보면, 자, 제가 구글에다가 에스에스에이치 검색을 하니까 어, 위키가 나오는데 한번 들여다 볼게요. 자, 그러면 어, 에스에스에이치는 Secure Shell 그의 약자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네트워크상의 다른 컴퓨터에 로그인하거나 원격 시스템의 명령을 실행하고 다른 시스템의 파일을 복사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응용 프로그램으로, 그죠? 응용 프로그램을 가진 그 프로토콜을 가리, 가리킨다. 기존의 알에스에이치, 그 다음에 어, 로그인 telnet 등을 대체하기 위해 설계됐으며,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인증 및 안전, 보안에 강화된 통신 방법, 프로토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십이 번 포트를 사용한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뭐 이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많이 알고 있던, 많이 알고 있지 않던 그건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고요. 중요한 거는 에스에스에이치를 우리가 이용하는 이유는 보안에 강력한 기능이 있다. 어, 그래서 에스에스에이치, 어, 에스에스에이치 방법을 많이 사용한다 정도만 우리가 알고 쓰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토콜은 여기 보면은 뭐 굉장히 많이 있죠. D, 뭐 에프티피, 에이치티티피에스 우리가 쓰는 거, 에이치티티피에스도 있고요. 디에이치씨피 우리가 가정용으로 들어오는 인터넷 자동 할당되는 거. 근데 이 중에서 에스에스에이치는 보안에 가장 강하고 우리가 그걸 이용해서 어, 원격 시스템의 명령을 실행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이 정도만 여러분이 개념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윈도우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라즈비안인데 두 그 시스템 오에스 간에 통신을 할 때 중간에 어떤 프로그램을 쓴다? PuTTY라는 프로그램을 쓴다. 자, PuTTY라는 프로그램을 쓸 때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음, 무선 네트워크 설정할 때 에스에스에이치 파일 하나 만들어 놨었고요. 더블유피에이 supplicant config 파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그거를 이용해서 무선 네트워크를 설정했었죠. 자, 요거는 지금은 실행하지 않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혹시 기억이 안 나거나 지난 시간에 내용을 점프하신 분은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강의 내용을 다시 한번 어, 복습을 해주시면 요 내용이 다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속을 하는 방법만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uTTY를 제가 실행했고요. 그 다음에 PuTTY에다가 어, 지금 현재 그 라즈비안의 그 주소를 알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주소를 아는 방법부터 한번 어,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and 창에 들어가서 뭐 이거는 그냥 형식상 제가 하는 건데요. 어, 게이트웨이를 알기 위해서 지금 같은 공유, 같은 네트워크 에이피에 물려있기 때문에 어, 한번 게이트웨이를 확인하기, 확인하기 위해서 한 거고요. 대부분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이죠. 그래서 어, 브라우저를 통해서 아이고, 에이피 관리자 모드 들어갔고요. 저는 암호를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admin이고 에이브이제이알엘을 쳐서 접속하겠습니다. 그래서 라즈베리파이가 지금 제가 라즈베리파이를 켜놨고요. 시스템을 올려놨고 요게 몇 번에 동작하는지, 아, 지금 또 안 나오네요. 간혹가다 이렇게 그 안 나올 때가 있는데요. 네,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난 시간에 했, 했던 방식으로 그 라즈베리파이는 십오 번에 접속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PuTTY를 실행해서 십오 번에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면 재부팅을 해서 한번 그 해보도록 하고요. 자, 십오 번에 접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접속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 첫 계정은 파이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라즈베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라즈베리를 입력하시면 예, 접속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PuTTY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우리는 손쉽게 어, 리눅스 버전, 리눅스 오에스에 접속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PuTTY를 이용해서 하면 뭐 명령어를 알아서 ls list에서 폴더와 그 파일들을 숨긴 파일까지 모두 다 이렇게 나오고 권한까지 날짜까지 다 나오게 한다. 이런 명령들을 잘 알고 쓰면 굉장히 편리하고 좋겠지만 우리는 이런 그 텍스트 위주의 화면보다는 어디에 더 그 저기 그 익숙하냐면 지유아이 환경에 더 익숙하죠. 그래서 지유아이 환경을 지원하는 브이엔씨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먼저 지유아이를 활성화해야 돼요. 라즈베리 파이에서 지유아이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sudo, sudo는 관리자 권한을 잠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 관리자 권한으로 라즈베리파이 config에 들어가도록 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하면 돼요. 그래서 어, 여기에 들어와서 그래서 제가 sudo 그 다음에 라즈파이 config라고 하면 이렇게 실제 그 라즈비안에 뭐에 들어온 거예요? config 환경 설정 부분에 들어온 겁니다.
자, 여기서 인터페이스 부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페이스 옵션으로 화살표를 이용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이제 화살표를 이용해서 인터페이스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select 위아래 상하, 상하 방향키를 이용하시면 이렇게 이동되고요. 인터페이스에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이제 select를 입력하셔야 되는데 select는 어, 좌우 방향키를 이용하시면 이렇게 좌우 finish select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자, select 입력한 다음에 OK 할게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우리는 에스에스에이치는 처음에 이 장표를 보면 아이고, 이렇게 비어있는 아무것도 내용은 없지만 파일 이름이 에스에스에이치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에스에스에이치는 활성화시켜 놨습니다. 음, 활성화시켜. 자, 지금은 뭐를 활성화시킬 거냐면 브이엔씨 기능을 활성화시킬 거예요. 그래서 브이엔씨 기능을 활성화시킨다 체크를 하고요. 음, 체크를 하고 어, 엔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select니까 예, select에서 엔터 누르시고요. 얘를 뭐 enable 시키겠다. yes겠죠. yes에서 yes. 음, 방향키를 이용해서 자, 됐습니다. 오케이 하면 다시 됐고요. 자, finish 해야 되겠죠. 그래서 finish로 빠져나오면 다시 텍스트 위주 화면으로 올 수 있겠고요. 자, 일단 서버 쪽에 라즈비안 서버 쪽에 그 브이엔씨 기능을 활성화 시켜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장표로 오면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라이언트 내가 되겠죠. 윈도우가 되겠죠. 윈도우에서 라즈베리 파이로 들어가는데 라즈베리 파이의 브이엔씨 기능은 enable 시켜서 활성화 시켜 놨고요. 윈도우 쪽에도 이제 그 라즈베리 파이를 들어가기 위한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자, 요 유알엘로 들어가서 프로그램을 하나 다운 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엔씨 Viewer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데요. 클릭을 하면 다운로드가 되겠고요. 자, 저는 이것도 과거에 다운로드 받아놨을 거예요. 그래서 다운로드 받긴 받는데 음, 과거에 있는 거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다운로드 예, 브이엔씨 일 점 육 점 일구니까 육 점 일구삼이오, 예, 버전 똑같죠. 자, 요거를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경로에 들어가서 여러분도 같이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요걸 그냥 더블 클릭, exe 파일, 실행 파일이기 때문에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어 선택하라고 나왔는데요. 불행하게도 한글은 없으니까 영문으로 해놓고 오케이. 예. 자, 그러면 뭐 setup 화면이 나오고요. Next, 어, license agreement 해주시고 Next, install 하면 금방 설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finish 됐습니다. 그래서 손쉽게 금방금방 설치가 될 수 있고요. 이 장표는 그대로 넘어가고요. 자, 이제 얘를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그래서 브이엔씨 뷰어를 실행시켜 보면 자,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요거는 제가 과거에 썼던 건데 요거는 이제 지워버리겠습니다. 지워버리고 자, 서버의 주소를 넣으라고 그래요. 그래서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지금 일호죠. 일호를 넣고 오케이. 자, 그러면 이런 게 나와요. 브이엔씨 뷰어는 뭐 기록되지 않고 뭐 한다 그래서 continue, continue 그냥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것도 어, PuTTY처럼 원격으로 접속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 그 서버에 그거를 넣으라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서버에 그 서버는 지금 라즈비안이죠. 라즈비안의 기본 계정은 파이고요. 패스워드는 기본적으로 디폴트가 라즈베리죠. 그래서 똑같이 어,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pi raz, 이거 볼까요? 네, 라즈베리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접속을 할 일이 있으니까 기억하도록, 패스워드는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접속이 됐습니다. 실제 음, 우리가 모니터에서 보는 거하고 똑같은 화면, 라즈베리 파이의 라즈비안 화면이 나왔습니다. 자, 원격으로 PuTTY로 접속을 했을 때하고, 요거 PuTTY로 접속한 거죠. PuTTY로 접속을 했을 때하고 오른쪽에 GUI 환경으로 병, 저기 접속을 했을 때하고 접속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거는 명령어 위주, 텍스트 위주의 접속이고, 이거는 우리가 조금 더 익숙한 GUI 환경의 접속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느 게 더 좋고 나쁘다는 없고요. 속도는 당연히 이게 텍스트 위주가 훨씬 더 빠르겠죠. 그리고 이게 손에 익으면 이게 더 빠르다고 저기 주로 많이 작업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실무에서는 거의 텍스트 위주로 많이 써요. 빠르고 어, 빠르기 때문에. 지유아이는 뭐 그렇게 느린 건 아닌데 요즘은 많이 네트워크 환경이라든가 소프트웨어가 좋아져서 빨라지긴 했지만 좀 느린 면이 있긴 있습니다. 두 개를 혼합해서 쓰신다, 쓰신, 쓴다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어, 실무에서는 요게 어, 텍스트 위주의 PuTTY를 이용하는 방법이 조금 더 많이 쓰인다 라고, 전통적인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접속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해상도를 변경하는데요. 해상도는 어, 라즈비안의 그 해상도를 접속하기 위해서 PuTTY를 한번 이렇게 들어가서 음, config에 들어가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보면 해상도가 너무 적어요. 그죠? 너무 작죠? 그래서 해상도를 변경하기 위해서 어, config에 들어가는데 GUI 환경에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변경을 해도 되고요. 지금은 PuTTY를 이용한 변경을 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라즈베리 라즈베리파이 config에 또 들어가서 change user password, 아, 여기 들어간 다음에 여기 저 어드밴스드 옵션에 들어가서 resolution에 들어가서 음, 내가 원하는 해상도, 보통 우리가 FHD 일구이공 일공팔공을 쓰죠. 이걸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GUI 환경을 잠깐 꺼버리고요.
가버리고, 아이고, PuTTY를 이용해서 자, IP config Raspberry config, 네, 여기로 화면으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갔고 옵션으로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는 상하 방향키를 이용하시면 되고 select finish처럼 좌우로 있는 건 좌우 방향키를 이용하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하향 방향키를 이용해서 advanced 옵션에 들어가겠고요. 그 다음에 select 어, 좌우 방향키 이용해서 select 선택하고 엔터. 그 다음에 여기서 resolution, resolution을 이용해서 select. 자, 나는 천구백이십, 천팔십을 원한다. 오케이. 됐죠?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속을 다시 했는데요. 이렇게 아까보다는 굉장히 큰, 이렇게 큰 풀 에이치디로 십구, 천구백이십, 천팔십으로 큰 화면 해상도로 변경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됐고요. 어, 우리가 방금 PuTTY, PuTTY를 이용해서 어디 있죠? PuTTY, PuTTY 이용해서 잠, 다시 접속을 해볼게요. PuTTY가 아까 설정을 바꾸는 바람에 어, 연결이 끊겼는데요. 다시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i 라즈베리 네, 접속을 했습니다. 자, PuTTY를 이용하는 거하고 이렇게 V 그 브이엔씨를 이용할 때하고 환경 설정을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PuTTY를 이용할 때는 sudo raspberry config에 들어갔었죠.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GUI 환경을 지원하니까 여기서 어, 메뉴에 들어가시면 preferences에 라즈베리파이 config가 있어요. 여기 보면 뭐 resolution 이런 데 있죠. 그죠? 이런 데도 있고 인터페이스에 보면 에스에스에이치, 브이엔씨 우리가 설정했던 대로 그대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바꾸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다시 장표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뀌었고, 예. 네트워크가 끊기면 해상도를 바꾸면 한번 리셋돼요. 그래서 네트워크가 끊기는데요. 다시 조금 있다가 다시 뭐 있어 한 이십 초, 삼십 초, 길게는 일 분 정도 있다가 다시 접속을 하시면 다시 접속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스템 업그레이드. 이제 오늘 마지막 하는 시스템 업그레이드인데요. 시스템은 윈도우도 그렇지, 그렇지, 저기, 그렇지만 그 가장 최신 버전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두 가지 명령, sudo apt get upgrade update 또는 sudo apt get upgrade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우리가 라즈비안의 오에스의 시스템의 버전을 최상 버전으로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명령을 이용하는데요. 어, 명령을 보면 sudo라는 것은 관리자 권한을 잠시 빌려다 쓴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라즈베리의 접속한 계정은 어떤 계정? Pi라는 기본적으로 라즈비안이 만들어준 계정인데요. root 권한이 아니죠. root는 관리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한다든가 뭐 환경을 변경한다든가 이런 거는 다 관리자 권한으로 우리가 접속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근데 관리자 권한으로 접속을 하지 않고도 내가 일반 계정에서 관리자 권한으로 대행, 관리자 권한을 대행해서 임시로 사용할 수 있는 명령, 그게 바로 sudo입니다. Apt-get은 어떤 것을 가져오겠다는 명령이겠고요. 업데이트는 시스템 버전, 어, 업데이트 할 게 있는지 없는지 또는 현재 버전 등을 나타내주기 위한 명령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업그레이드는 실제로 어, 업데이트 시스템 버전을 업데이트 할 내용이 있을 때 업그레이드를 하는 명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uTTY에서 하셔도 되고요. 어, GUI PuTTY에서 하는 방법은 sudo get apt get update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 할 수 있는 목록이 나와요. 거기서 sudo apt get upgrade를 하시면 쭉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시간에 따라 저기 그 버전에 따라서 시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라즈비안을 설치하고 나서 업데이트를 한 번도 안 한 버전입니다. 그래서 꽤 많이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브이엔씨를 설치해 놨기 때문에 여기에도 터미널 창이 있습니다. 여기 창 있죠. 여기다가 여러분이 sudo apt get 해갖고 update upgrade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PuTTY를 한번 이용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sudo 관리자 권한으로 잠시 들어온다. Apt-get get 해서 up 아이고 update 하면 어, 처음이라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업데이트 할 수 있는 내용이 어, 최신 버전과 다른 점들이 쭉 나올 건데요. 어, 이거는 반드시 네트워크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되겠죠. 어, 그죠? 그래서 초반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예, 이런 게 있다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sudo apt-get upgrade upgrade라면 실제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어, 주구장창 될 텐데요. 어, yes 해야 되겠죠. Y 하시고 보시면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라즈비안을 제가 오에스를 시스템을 올리고 나서 한 번도 업그레이드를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어, 좀 소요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잠시 제가 동영상 그 촬영을 멈추고 업그레이드가 다 되고 나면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또 이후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렇게 오랫동안 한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업데이트가 다 됐고요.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업데이트, 시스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업데이트 되고요. 업데이트는 여러분들이 뭐 어떤 작업을 하려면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 다음에 작업에 임하시는 게 어, 좋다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 오늘 여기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래서 기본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PuTTY를 이용하는 방법, 브이엔씨를 이용하는 방법은 잘 알아두시고요. 시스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까지 정리를 잘 해두시면 되겠습니다.